합의를 보시고자 빨리 하나만 딱 찍고 가자.
그래, 아니 빨리 찍자. 야, 추워 추워.
빨리 들어가자.
자, 웃어요 웃어.
야, 알았어 알았어. 아이.
어.
찍는다.
어.
뒤질래.
어우, 빨 새끼가 죽을라고 이 개새끼가.
아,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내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 자동차 리뷰하시러 오신 분 맞죠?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좋은 차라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좋은 차 맞나요?
뭐 잔고장이 좀 있긴 한데, 아니 아니 지금 있는 건 아닌데, 근데 그 전 분이 엄청 관리를 열심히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아, 니, 니도? 네네. 아, 좆됐네, 근데.
근데 이제 주인이 잘못 만난 거지.
그렇지. 일단은 한번 볼게요, 형님들. 자, 레인지. 야, 이거 차 번호 번으로 바꾸지.
에이, 이 사람 아까 어떻게 돼요 그게.
레인지 오버 아보크 맞나요?
이보크 이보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레인지 로버 아보크.
아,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예.
이게 손만 이렇게 딱 갖다 대도
아, 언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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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건 제 차도 됩니다.
모르겠어요.
예, 이건 제 차도 되고요. 아, 보자. 아, 짭은 아니네요.
아니 지금 짭이 어디 있어요?
랜드로버 이렇게 또 써 있는 거 보니까 짭은 아니고.
짭이 어디 있습니까? 시동을 걸면은 요 친구가 튀어나옵니다.
아, 풀발기 됐는데 약간 햄버거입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괜찮은데.
벌써부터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
경유차, 경유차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경유 없어진다던데.
디, 네?
예? 시트를 빨간색으로 예쁘게 꾸몄네요.
시트 검은색인데?
네. 아, 아 밑에 발판, 발판, 발판.
아, 예, 발판은 빨간색에 덮어놓은.
아, 어, 이거 기스가 있는데?
어디요?
여기 기스.
그 기스 아닌데?
어, 아, 햇빛이구나.
아, 햇빛입니다.
햇빛. 어. 추워요.
아, 근데 이게 디젤이라서.
네. 디젤레. 디젤레.
뭐?
혹시 그, 저, Fire in the Hole 좀 켜줄 수 있나요? 어, 터치?
터치. 화면 뒤에까지, 화면 뒤에까지, 뒤에까지!
오! 아, 근데 족같네요.
왜, 왜요?
나는 앞에만 틀라 했는데 뒤에까지 켜져.
그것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 뒤에 가서 해야 돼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어, 썬루프.
예.
이게 또 레인지로버 이보크는 밤하늘의 펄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엄청나게 큰 썬루프가 있습니다.
썰루프. 에. 어, 봅시, 봅시다.
이게 보통 차랑은 틀려요. 크기가 보이세요? 야, 이 크기가 이게 펄.
야, 밤하늘의 펄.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Louis Vuitton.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여자친구랑 딱 누워가지고, 에?
안 열리는데요?
예? 아, 아, 안 열려요.
예?
이보크는 안 열리게 돼 있어요, 이게 썬루프가.
예. 그게 뭔 솔로프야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크잖아, 대신 넓고.
어, 아이 씨, 열리면 무용지물 아닙니까?
아니, 이렇게 봐봐. 자, 감, 감성을 가지란 말이야.
예.
어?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에?
음. 아니 눈 속도도 존나 느리네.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어떡해요?
벌써 끝났잖아.
뒤질래? 와, 뭔데?
자, 이렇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 위에 별을 보는 거야.
뭘 씨. 아, 이거는 씨발 운전할 때도 이렇게 하겠다.
아이씨, 왜 이렇게 느려? 나는 이거 수동으로 좀 바꿔서 사고 싶은데. 어.
형님 대신 이게 있잖아요.
뭐요? 그 뭔데요?
이게 그, 에 메모리 장, 메모리가 기억인데 메모리 장치.
아, 기억 메모리 장치. 기억 메모리 장치요.
기억이 두 번 들어. 그것도 옵션이라고 하면은 레전드 옵션.
예.
어 이거.
와, 열사!
예, 예, 엉뜨 엉뜨. 진짜 이 렌지로버의 장점, 음성, 이, 이 사운드 트랙이 이게 좋아요.
네네. 네. 장점이라고요?
야, 이게 이, 다른 차들보다 음질이, 예, 음질이 어마어마합니다.
음질. 야, 임마 이거 또 나쁜 말 하네.
음질.
둘 다 나쁜 말 아이가 임마. 음질. 어. 밤하늘의 펄 한번 들어볼까요?
아, 좋죠, 좋죠.
Counting Star.
주행 한번 해봅시다 일단.
예, 알겠습니다.
네.
꽉 잡으세요. 야가 성격 많이 더럽습니다. 예, 예, 야, 감당이 안 돼요.
네.
저도 잘 아직.
아니면 이거 이 차로 지금 식사하러 갈까요?
아, 그래도 되고요.
먹고 싶은 거 있나?
안 깔아.
설빙? 아씨, 또 오늘 한 끼면 설빙 어떻노? 어? 근데 내 오늘 귀엽다 아이가?
와, 니 옷 좀 이쁘네. 뭔데 이거? 이것도 성민이 햄버거였으면 인정 안 해주거든.
어.
근데 나도 요새 좀 꾸민다 얘가.
그래 임마, 니는 좀 아네.
니 옷 좀 유니크하다.
그래.
옷 좀 유니크하네. 어. 나 이제 보면 알거든 얘들아.
이제야 알겠나?
아, 나 이제, 이제 깨달았다.
이제 이제야 우리 세상에 들어왔구만.
야, 며칠 전에 안산에 들어왔다 얘가.
아,
갑자기 성민이 존나 쪽팔리대.
아 나도 쪽팔리더라.
와.
아니, 아니 전부 다 좀 그래도 격식 갖춰서 하는데 걸, 그냥 골뱅이 하나 그냥 씨 그냥.
어, 그러니까. 야, 비응신 새끼 마냥 옆에 쪼그려서 앉아있대.
어, 아,
그래놓고 멀리서 찐따 마냥 우리 오니까 이지랄하대.
얘들아 별풍선 이런 식으로 안 터지면 내 방송 뭐 한다.
야, 내 좋은 방법 하나 있는데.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좋은 거 맞나? 새끼 다 외우고 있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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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